무빈아, 이게 뭐야? 뭐야?
응.
딸기지. 이거 참을 수 있어?
응.
참을 수 있어?
응.
그러면 아빠가 1분만 기다려.
응.
그러면은 아빠 줄게. 시작. 아빠 오면 줄게.
응.
시작. 잘 기다리고 있어? 참고 있지? 무빈아, 기다리고 있지? 자, 무빈이.
어?
너 너무 당당한데? 당당해? 무빈 <laughs> 당당해?
응.
<laughs> 무빈아, 의도치 않게 먹방을 찍게 됐어. <laughs> 무빈아, 방에서 먹는 소리가 나.
응.
맛있어?
응.
<gasps> 무빈이가 기다린다고 했잖아. 근데 못 참겠어? 응?
응.
아이고, 맛있어? <gasps> 너무 잘 먹는 거 아니야? 맛있어. 이야.
응.
아빠도 하나만 줘. 아빠 하나만. 아빠 안 줄 거야?
응.
안 줘? 이야. 우와, 먹어. 우와.
이야, 너 너무 잘 먹는다.
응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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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 딸기를 그냥 한 입에 넣어버리네. 응.
응.
한 입에 넣어버리네. 그냥 한 입에. 어.
응.
어. 맛있어?
응.
음. 마지막도 먹어야지. 그거 하나 먹어야지. 아니, 손에 있잖아, 손에. 무빈아, 다 먹었어? 박수? 어딨어?
어머, 어머.
다 먹었어?
응.
끝났어. 아, 마지막까지. 박수! 아!